내가 좋아하는 양고기.
아, 맛있어 보인다.
아, 테디가 추천해주는 아우, 하정우 먹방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벌써 흐르네. 막 입술이.
음. 자, 이제 저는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튀니지를 향해서. 그리고 우리 테디는 이란 여행 잘하고 잘 갔다 오고.
잘 다녀오세요.
어, 다음에 또 보자.
자기 건강하고.
오케이, 자기 조심히 여행하고 bye. 무게 좀 재려고 그랬더니 애기가 무게 재고 있네. 안녕. 여기서 재니까 오 점 이네.
갑자기 맛있게 먹었어.
음, 미지의 세계 튀니지로 가자.
Hammamet in Sousse.
아하.
You must go there. There is also um.
어, 여기 이제 이제 피씨알 테스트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이 친구가. 근데 공짜라고, 공짜로. <laughs> What's your name?
Ferial.
파리야.
Yeah.
오케이, 차박차박.
Huh?
차박차박.
Chabak Chabak.
예.
<laughs> It's so hard.
Nice to meet you, 파리야.
Thank you. Nice to meet you too.
<laughs> 피씨알 검사 free라고 하네요. 예. 여기 앞에서 피씨알 검사를 받는 것 같아요. 터키는 이 코를 제대로 안 쑤시고 검사를 제대로 안 한다고 어, 여기 튀니지 정부에서는 터키에서 오는 거는 무조건 제대로 다시 검사시킨다고 하네요. Fake 피씨알 테스트라고. 예. 자, 여기서 이렇게 검사하네요. 어우, 여기 화장실 갔다 왔는데 화장실 안에서 담배를 겁나 핍니다, 사람들이. 그리고 화장실이 거의 유격장이에요, 유격장. 아, 아, 한국을 진짜 좋아한다고. Thank you very much. شكرا. 하트.
사랑해요.
아, 사랑해요. <laughs> 튀니지 입국 성공.
와.
지금 나와가지고 오렌지. 자, 인터넷 이십오에 삼십에 샀습니다. 삼십.
어, 있다. 비자 받았다.
어, 어, 코리아 비자 받았네.
Really?
어, 비, 비즈니스.
와.
어.
자, 이제 에어비앤비를 찾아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이제 가는데 살짝 음침하네? 음침해? 야, 여기 분위기 있는데? 요런 어, 골목 분위기 너무 좋아. 아, 근데 이런데 숙소가 있는 거 맞아? 일단은 가고 있는데 지금 열 시가 넘었습니다. 아, 문들이 참 특이합니다, 여기는. 와, 이런 대문을 갖고 있다니. 여기 도착했습니다. 뭐라고 써 있는지는 모르겠네. 네, 이쪽으로 가고 있어. 오케이. <laughs> Hello.
Salam alaikum.
어, 뭐야?
Wow.
아, your wife.
Mariage, mariage, twenty.
아, 이십오.
Twenty.
아, 이십오 년 전에 그림입니다, 그림. 이거 사진이 아니라 그림을
와, 멋있다.
Uh, children.
그려놓네. Who, who, who?
Uh, president.
아, president.
Uh, mille.
아, 직접 그렸나 본데?
Is because yes, yes, yes.
Wow.
Yes.
I can take
어, 야, 야, 야. 오케이. 취미로 이런 그림들을 그린다고 하네요. 어.
French.
와, 잘 그리.
그래, 그래.
Good morning. 튀니지에서의 이튿날. 어제 늦게 도착하고 어제 늦게 자가지고 늦게 일어났습니다. 튀니지의 첫인상을 한번 느끼러 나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방이 방에 전등이 안 켜져요. 예. 거울도 있고 뭐. 이 그릇은 여기다 왜 올려놓은지 모르겠는데 있고, 지금 세 명이서 지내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저랑 같이 지내고 있는 면상무제 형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매성재입니다.
여긴 송습이고 여기 옥상도 올라가도 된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박물관이야 진짜? 왜 이런 게 있어? 주황주황하구만. 오, 어, 요런 자리도 있네요. 와, 쟤는 이집트 같은데? 좋아. 내려가보자. 지금 여기 튀니지 날씨가 봄 날씨입니다. 봄 날씨. 살짝 쌀쌀하네요. 쌀쌀해. 그리고 이런 문들이 이쁘더라고요, 여기는. 어? 문들이 다 파란색이고. 아, 분위기 보소. 어, 요런, 요런 골목골목이 엄청 많더라고요. 예, 요런 거. 야, 진짜 고즈넉한 느낌이, 어, 대박이다. 튀니지가 이런 느낌이었구나. 어? 뭐야, 이건 플스? 어, 안녕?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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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뭔가 빠따를 들고 있는 그래피티가 있고. 근데 뭐 그렇게 호객행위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어, 아, 있네. 어, can I see?
You can see and you can buy also.
오케이. 여기 조명이 아주 그냥 멋있어.
You can buy also.
어, 근데 요런 거 이쁘다. 이런 거 집에다가 갖다 놓고 싶다.
Upstairs, Alibaba shop. Nice shop.
알리바바 샵?
Yeah, upstairs here.
아, 어?
Look.
아, 아, it's okay, it's okay. 어, 알리바바 샵은 왠지 알 것 같아. 뭐 카펫 같은 거 팔 것 같아. 아, 요런 거.
Look what you like, something my price.
요런 거를 나한테 판다고? 여자 거 아니야?
Look.
어, 뭐야, 뭐야. 아, 카, 카펫.
Nice carpet.
어, 거, 거친데?
Berber original. I have the small. I have two hundred twenty.
투, two hundred?
Yeah.
아, two hundred?
For Korea, for Japanese two hundred. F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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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erican, five hundred.
아, 어. <laughs> American five hundred?
But me, yeah.
이게 이제 팔만 삼천 원.
Handmade work.
어, 팔만 삼천 원. 오케이. See you.
I student price.
See you. 가격 심하게 부르네. 아, 이거. 요런 타일을 파네? 요런, 요런 타일 이쁘다. 요런 거, 요런 것도 이쁘고. 아, 하지만 나한테 필요 없는. 여기는 뭐 파는 걸까? 그림을 봤을 때는 샌드위치 같은 거? 어, 뭔가 로맨틱하게. Hello. 어, 뭐 여러 가지 많이 파네. 뭐, what is it? Sheep, sheep. Sheep? 아, 양고기네. 오케이. 요거, 요거? 요, 요, 요. 아, 예, 예.
토마토,
토마토, potato. 요런 고추도 맛있겠는데? 어, 고추, 오케이. 어, 예. <laughs> 오케이. 음, 예, 예, 예. 잠깐만, 이렇게 해서. 어, 그냥 빵을 여기다 두네. 이거는 뭐 양고기라고는 하는데 족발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냥 빵을 이렇게 통째로 줘버리네. 첫 튀니지 음식. 음, 매콤한데? 샐러드인가? 계란하고 뭐 여러, 어, good. <laughs> 예, thank you. 뭐 여러 가지 막 섞어서 만든 건데, 음, 맛있다. 맛있는데? 나는 궁금한 거는 이거야, 이거. 어, 쫄깃쫄깃하겠는데? 음, 어, 엄청 쫄깃하다. 엄청난 콜라겐 폭탄입니다. 어. 살짝 느끼해. 뭐 약간 쌈장이나 이런 거 찍어 먹고 싶은데 여기는 그런 장이 없네요. 장이 없어. 시그니처인가 보네.
야, 이 안에 이거. 오케이. How much is it? How much?
This dinar.
어?
عشرة آلاف.
ten, ten 디나르. 오케이, 오케이. 어, 족발을 계속 먹으니까 어, 너무 느끼한데? 내 사랑 제로 콜라.
One dinar five hundred twenty.
오케이. 요런 데서 커피 한 잔 해야 되나? 오케이.
Welcome, sir.
어, hello. 아, here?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tea? Tea?
Tea.
Tea. 오케이. 어, tea 한 잔 해야 되겠다. 여기서 tea의 유혹을 못 이겨내겠다. Tea 한 잔 해야 돼. 어, 테이블, 테이블 좋아. 어, 무슨 tea인지도 모르고 그냥 tea 달라고 했는데 잣이랑 민트가 나왔는데? 어, 너무 좋은데? 에베레스트에서 ginger tea 마신 이후로 최고로 마음에 드는 tea네요. 음, 이런 것도 전통 옷인가? 아, 근데 약간 죄수복 같은 느낌인데? 오, 요, 요런 거, 요런 거 이쁜데? 요거 약간 와인색, 와인색 요게 이쁘네. 팔십오.
Yeah, eighty-five dinar.
아, 칠십오.
seventy-five, this one.
음.
<coughs>
어, 이거 너, 너, 어, 너, 너, 됐다, 됐다.
Ah, you are. Yeah, tout à fait.
<laughs> 자,
ما شاء الله. On the black and on the blue.
어,
Same uh, you have in, in blue.
지퍼도 없고 불편한데? 뭔가 이런 문양들은 좋은데 착용감이 안 좋아요. 어, like this one?
No, this one short. Short, this one.
Short.
Short.
잠깐만, 색깔이 근데 너무 내 스타일이긴 한데 색깔이 이런 거밖에 없나?
Okay.
괜찮은데? 좀 마음에 드는데? How much is it?
seventy-five, this one.
seventy-five?
Yes.
에이, why?
Uh, stuff. The stuff is uh, more uh, expensive, the lamb.
Very expensive.
How much you can, can how much you pay?
에? twenty.
twenty.
에. Maximum thirty.
Uh, look, sixty-five, okay? sixty-five.
아, no, no. I know.
Oh, forty, fifty-five. fifty-five.
에이.
Okay, give me more ten. forty.
No, no.
Believe me for you, believe me.
어?
Student price.
아니, thirty-five.
thirty. thirty-eight.
thirty-five.
three dinar more. But more, more to dinar.
Last discount thirty-five.
More to dinar. More to dinar.
어?
Okay, not more to dinar. Okay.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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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rty-two, why?
thirty-five. 오케이? thirty-five.
I win. Uh, not problem.
오케이? thirty-five?
You, you take another thing
어, no, no, no.
next time.
Yeah, next time.
Yeah.
삼십오면은 만 사천오백 원. 여기 물가나 뭐 요런 거 봤을 때는 그렇게 비싼 거 같지 않아요, 또. 고양이 너 왜 여기 들어가 있냐? 왜 전시되어 있어? <laughs> 일단은 일몰 시간이 돼가지고 어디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어, 커피나 한 잔 딱 때리고, 예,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어, 이거 뭐야? 어, 하얀 소복이 걸려 있어서 깜짝 놀랐네. 이거 밤에 보면 큰일 나겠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an I take a picture?
<laughs> Hello, 안녕하세요.
Okay, okay. 안녕하세요.
Korea.
I know you. I know you.
오,
I know?
에.
어? 날 어떻게 알아?
How do you know him?
어떡해?
어.
어떻게?
아, 아, 음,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Really?
글로벌
유튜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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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스타 인정.
아, 진짜.
진짜로? <laughs> 어, 나를 유튜브로 봤다고? What's your name?
씨에이치 뭐예요?
아, 사바입니다.
어?
사바.
사, 사박.
저는 사바입니다.
Seventeen, nineteen.
In June.
아, 오케이, 어.
She's uh, sixteen.
Sixteen.
You wanna go to the coffee shop?
예, 커피숍.
어, 오케이, 오케이.
Okay, I'll show you.
자, panorama view.
너무 잘생겨.
<laughs> 지금 너무 신기한 게 이 친구가 어, 형이 어, 부산 사투리로 말하니까 부산 악센트라고 바로 하네요.
응.
Wow.
I love Korean people.
어, 어,
I love Korean act- culture.
어, 드라마, 어허.
I watch K-drama, but but I don't I don't love Bangtan Sonyeondan. I don't love B T S.
아, <laughs> you don't, you don't love B T S?
I love. 음.
어, 여기 이제 이 친구들이 카페를 소개시켜주고 있습니다. 튀니지 십 대 친구들이 아주 친절하네요. 예. 어, 이거 뭐야? 어, 분위기가 오묘한데? 좋다. 오케이.
그런데 몇 개 되구나.
아, 어, 여기 좋다. 어, nice.
This is like pretty much V I P here, I guess.
어, 브이아이피.
Point you can see all Tunisia.
어, 분위기 봐. 카페 분위기. 어, wow.
오전에 제가 온 곳이랑 조금 viewpoint가 다른 것 같아요. 그 정확하게 비슷한데.
어, nice. 여기 도심도 다 보이고.
Wow.
와, Nice view.
와.
아, 이 친구들은 여기, 아, 근데 십 대라고 했는데 담배 피고 있네? 분명히 내가 열일곱 살, 열여섯 살로 들었는데?
Like will be on YouTube channel our.
요런 데서 이제 십 대 친구들하고.
So you guys teenager right now?
Yeah.
Yeah.
So is it is it okay? Is it not illegal? So I mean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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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ke on a cigarette now?
To smoke.
Yeah.
Is it okay? Is it okay?
Well, it's not really
It's not illegal. It's
Huh?
okay.
not illegal.
Legal.
Yeah, it's legal.
So nineteen.
I'm nineteen.
nineteen is okay. No problem.
And I started smoking at fifteen.
fifteen.
Yeah.
fifteen years old, so so young
ياسر باش نحكي بالعربي خاطر باش ما يفهمونيش.
Yeah.
to smoke cigarette, right?
ياسر محلي ياسر.
But it doesn't matter. It's okay?
نشوف في ربي يتعدى.
Yeah, it's okay.
Okay.
어, 자유롭구나.
어, 일단 마약은 안 되는 것 같고 담배는 담배에 대해서는 엄청 관대한가 봐.
음. 어. 어, 관대한.
예, 담배에 대해서는.
다들 잘생겼어, 다들.
You are really, you're handsome, really handsome.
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어, really.
Thank you.
어.
Real, real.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기가 왜 감사해? <laughs> 어, your your boyfriend?
You
Your boyfriend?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Just friend.
We're just friends.
Just friend.
아, just a friend.
Okay.
Yeah, we're all just a friend group.
아, 오케이.
Okay.
<laughs> 어, 맛있어요, 여기?
음, ديما نمشيو.
어, 맛있어요?
ريحة الأرانب.
와, 아, 여기 view 너무 좋다. 진짜. 와, 저 친구들 따라오길 잘했다.
키가 how tall are you?
와, 어, 기럭지 봐.
one hundred eighty.
모델이야. 어, 얼굴도 너무 잘생겼어. <laughs> 어, 여기 분수대가 있네.
진짜.
낭만적인 튀니지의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어, 요런 거 있어줘야지 또.
I love Tunis. Yeah.
차박차박. 아, 원래 한식집 가려고 했는데 한식집이 지금 다 닫고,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어디 야외 테이블 앉아가지고 술 한잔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어, 이 친구들은 술 안 먹고 그냥 같이 앉아있다가 간다고 하네요. 예.
악동 musician.
아, 악동 뮤지션.
You know understand 난 너를 좋아한다고.
오, 잘한다. 잘하네요. 오.
It must be L O V E two hundred percent sure of it.
와인을 시켰습니다. 와인. 아, nice.
Nice.
Nice. 근데 컵이 <laughs> 어, 편의점에서 노상 까는 그런 분위기인데 요게 이제 가격이 삼십삼 다. 피자랑 스파게티랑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이 친구들도 어, 몇 개 시켰습니다. 예, 저희가 사주려고. 아니, 저희가 사주는 게 아니라 우리 형님이 사준다고 오늘. 어, 같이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지금 감사합니다 아저씨라 그랬어. 너 지금 아저씨라 그랬어?
<laughs> 아저씨 맞아.
아저씨 맞아.
어, 나는 오빠.
아, 진짜?
네.
Separate, separate dishes.
어?
어, 갑자기?
어, 어, 뭐야, 깜짝아. 깜짝아. How much 지?
밥, 밟는 순간.
How much? 그러니까 how much? How much? Two dirham. 오케이.
You can order.
어, 이 친구들 벌써 다 먹었어.
You can order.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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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it's not enough.
지금 형님이 더 시키라고 하네요.
Not, you are like like five people. That is, I think this is like enough.
Okay, thank you.
아, 근데 좀 부담스러운가 보다.
진짜?
어.
어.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Hey, from from here, from here.
뭐, 나, 내가?
어, 자기야, 자기야.
<laughs> 오케이. 아, 이제 이 친구들은 이제 집에 간다고 하네요. 예. 반가웠어. <laughs> 어, 예.
Hopefully, I'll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See you, see you.
Bye bye.
Bye.
Bye. Good night.
어, good night. 하여튼 뭐 이렇게 튀니지 십 대 친구들하고 만나가지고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하고 뭐 이렇게 어, 한국에 대해서 많이 알고 좋아하고 해가지고 한국 사람으로서 너무 기분이 또 좋았고, 내일 또 만나가지고 이 친구들이 또 가이드를 해준다고 하네요. 예. 일단은 튀니지 첫 인상이 너무 좋아요. 일단은 그 마을 분위기도 너무 좋고 사람들이 우리한테 대하는 그런 느낌도 너무 좋고 튀니지 좀 오래 있고 싶다, 뭐 요런 느낌? 뭐 하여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튀니지 다음 영상은 무엇이 올라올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Bye. 와인 맛 죽이네. 잠깐만, 이 친구 이거 안 가지고 갔는데? 아, 무슨 의미지?